지난 주말 국내 최대 게임쇼가 펼쳐진 벡스코에서 e스포츠와 관련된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e스포츠 재단과 박물관 설립을 위한 첫걸음으로 정책 세미나가 열린 건데요. 자세한 소식 김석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 에이아이 스마트 체육 미래 포럼이 창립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지난 구월 출범 이후 첫 행사입니다. 이들은 게임과 에이아이, 교육의 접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e스포츠를 공교육에 도입하기 위해 표준화를 만들고 교원을 양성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에이아이 스마트 체육을 주제로 정책 연구 사례를 발표하고 시연도 선보였습니다.
인공지능이 체육의 영역에 적용해서 어떻게 응용할 것이냐, 그것을 또 실질적으로 또 교육적인 어떤 선생들을 어떻게 배출할 것이냐. 그러니까 부산에서 이런 포럼이 전국에서 최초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실질적으로 부산이 에이아이 체육 혁신 도시를 갈 수 있는 가장 어떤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한국 에이아이 스마트 체육 미래 포럼은 산학이 주도적으로 정책을 만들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정부와 협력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과제인 e스포츠 진흥재단과 박물관 설립의 기틀을 마련해 부산을 e스포츠 수도로 도약시킨다는 목표입니다.
인공지능과 체육 그리고 학교 교육의 결합은 비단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매우 전도 유망한 분야입니다. 이 부산 같은 경우에 경제가 많이 쇠퇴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새로운 신성장 동력, 그것이 우리 아동 청소년에게 직접적인 혜택이 가는 이런 분야가 중요하고요. 이번에 부산교대와 함께 이 부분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포럼은 또 스마트 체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이를 해외에 수출하는 글로벌 최초 K-스마트 체육 모델을 구축한다는 청사진도 갖고 있습니다. 게임 산업의 메카로 자리 잡은 부산이 스마트 체육을 통해 e스포츠 수도로 거듭날 수 있을지 포럼의 역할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